저희는 4조고요. 저는 주희찬, 그리고 희준이, 네, 그리고 희준이, 재윤이 저기 있고요. 그리고 동준이는 나중에 나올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새로운 수학교재 MS에 대한 소개 기자 간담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MSL 개발에 참여해주신 맹구스터 유나이티드를 9위로 이끈 우리의 영웅 최동준 씨를 모시겠습니다.
Hallo. Luis wir sind MSL and Worker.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는 MSL 개발진입니다.
Wir stellen die MSL.
MSL을 소개를 하고자 우리는 이 자리에 섰습니다.
Wir haben eine vier 뭐야 이게? Fußball zu danken <laughs> entwickelt.
우리는 수학에 있어서 광범위한 학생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 교재를 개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Und unsere Ziele sind sie.
수학에 있어서 거의가 흥미가 없으면서도 축구에 빠져 사는 그들이 우리의 주 targeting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Aber jeder kann Mathematik lernen.
하지만 꼭 그런 일이 아니더라도 축구를 사랑한다면 우리 교재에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MSL Group Mitte niedrig.
MSL 상, 중, 하 모든 범위에 있어서 완벽한 문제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Perfektes Konzept, perfektes Logik.
개념을 탄탄히 정리해주기 때문에 기초가 안 돼 있는 학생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Und schöne Inhalt mit dem Fußball.
책의 다양한 요소를 축구와 접목시켰기 때문에 축구를 사랑하는 이들이라면 조금 더 쉽게 수학에 대해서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Qualität, Design, Details, alle ist perfekt.
이 교재는 quality, 디자인, 그리고 내용적인 부분, 모든 부분에서 완벽 그 자체에 가깝다고 우리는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MSL ist bei England Premier League und wir haben viel Geld ausgegeben.
자, 우리의 MSL은 놀랍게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와 공식적인 협력 관계를 체결했고요. 이 교재를 투입하는데도, 교재를 만드는데도 거의 국가 예산 수준의 광범위한 자본이 투입됐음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Garten MSL und uns.
우리의 일생을 바쳐서 만든 이 교재로 많은 이들이 수학에 대해서 좀 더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질문을 조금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이게 앞에 나온 베스트셀러인 이중딱이랑 컨셉이랑 인터뷰 방식이 살짝 비슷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똑같은 애 완전.
영어로 말해야지.
Sorry해 sorry. I'm sorry.
아니 We 백소리.
그러면
But we 먼저가 영어로 뭐야?
<laughs>
영어로 하라고, 영어로 하라고. 개소리 하지 말고.
자, 한국말로 해주세요. 한국말로.
저희 교재는 이중딱 같은 싸구려랑은 완전 차원이 다릅니다. <laughs> 완전 차원이 다른 <laughs> 초프리미엄 교재이며
맞짱 뜨자는 거 아니에요?
같은 옷 다른 패션 이런 것처럼.
그런 교재와 감히 이런 초프리미엄 교재가 비교가 될 수 있을까?
아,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저기 그 전에 EPL에서 뭐 협력했다 했는데 리버풀은 협력 안 했거든요. 살짝 좀 찍어주세요. 리버풀 빼고라고.
왜 나온 거야?
우리
저 질문이요. 그 가까이 나와서 해야 돼요?
나와야 된다고.
그 수학책 만드실 때요 축구랑 관련 있게 하신 이유가 있는 거죠? 계기가 어떻게?
아 진짜 못 들었어.
자, 얘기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 그냥 하면 된다.
아 진짜 못 들었다. 그냥 하라고 내가 말하는 대로 하라고.
어, 아무래도 일반적인 학생들 중에서 축구를 안 좋아하는 학생들은 거의 찾아보기가 드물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목표를 설정하지 않았나 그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失礼します。サッカーをすることとスノーカーは関係ですか？
Football is 바푸던트 바스투던트.
この이유와 football is very footballは very 친근ですね. for 학생들 위해 very 친근ですね. So 축구와 고래 수학과 중보다 영어가 더 궁지마 ですね. But 日本語は나아져ですね。
そうですね。
두명 좀 해줄 사람.
그러면 MSL에 대해서 지금 많이 설명해 줬는데 그러면 책 내용 좀 설명해 주세요.
바스투 디안수.
MSL의 내용은 영업 기밀 사항이므로 이는 감히 요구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할 수가
이런 프리미엄 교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사서 보시기 바랍니다.
마배기만.
혹시 더 이상 질문 없으십니까?
축구를 좋아하는 학생들을 위한 책이라고 하셨는데 축구에 대한 흥미가 없이 그냥 글로만 돼 있는 것 같은데 이에 대해서 설명이 가능한가요? 리중 딱은 그림과 같이 흥미를 유발했는데 그림이 없이 다 글만 있어서 지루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
이 제품은 시판용이 아니라 공개용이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부족하게 만든 부분이 있습니다.
말
더 이상 질문 없으십니까? 마무리하겠습니다.